공학석사 학위와 취업을 한 번에, 등록금과 생활비 지원까지 나의 미래가 시작되는 곳. 경일대학교 일반대학원 G 반도체 공정설비학과. 현재 세계 반도체 시장은 매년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으며 생성형 인공지능의 발달로 인해 더 큰 폭으로의 성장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 반도체 산업 관련 기업의 연구, 개발 인력은 매우 부족한 상황이며 앞으로 산업 발달과 더불어 더 많은 연구, 개발 인력을 필요로 합니다. 이로 인해 반도체 산업 분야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일대학교 일반대학원 G 반도체 공정설비학과에서는 이러한 인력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업이 꼭 필요로 하는 실무 능력을 갖춘 연구 전문 인력 양성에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일대학교 일반대학원 G 반도체 공정설비학과는 반도체 산업 분야 공정과 장비 개발 분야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채용 기업의 수요를 반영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위 과정으로 학석사 학위 연계 과정과 석사 학위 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석사 학위 연계 과정은 재학생 3학년 수료 예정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며 선발 과정에서 채용을 확정하고 4학년 1, 2학기에 석사 과정의 일부 학점을 미리 취득하게 됩니다. 석사 1학기에서는 대학에서 풀타임으로 수업과 연구를 진행하며 2학기에서는 채용이 확정된 기업에 정규직으로 입사 후 일과 학업을 병행하면서 석사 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석사 학위 과정은 학사 학위 소지자를 대상으로 석사 1, 2학기는 대학에서 풀타임으로 수업과 연구를 진행하게 되며 3학기에는 채용이 확정된 기업에 정규직으로 입사해 일과 학업을 병행하면서 석사 학위를 취득하게 됩니다. 두 과정 모두 학위 취득 기간이 일반 과정에 비해 단축되며 취업이 확정된 상태에서 학업을 시작해 졸업 전에 정규직으로 채용되어 일과 학업을 동시에 진행하면서 학위, 경력, 소득까지 모두 얻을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과정입니다. 모집 인원, 지원 자격, 전형 과정은 다음과 같으며 전일제 기간 중 등록금 전액 지원은 물론 생활지원금도 추가로 지급합니다. 또한 산학 R&D 프로젝트 운영 및 지원으로 프로젝트 결과를 논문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채용 예정 기업으로는 대구 경북의 반도체 관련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우량 중소 중견 기업들과 전국의 다양한 반도체 관련 산업 기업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확정된 게 가장 큰 메리트로 꼽혔고요. 또한 등록금이랑 생활비 지원 같은 부분과 또 제가 평소에 부족했던 전공과 기업의 직무 분야들을 보완할 수 있는 게 또 추가적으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여러 혜택 덕분에 마음 놓고 학업에 전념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학업 중에 반도체 관련 전문 장비들을 직접 다루면서 회사에서 필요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학위 과정을 진행하면서 취업도 할 수 있어서 짧은 시간 안에 내가 원하는 두 가지를 모두 이룰 수 있었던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G 반도체 공정설비학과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준비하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반도체 산업의 미래, 경일대학교 일반대학원 G 반도체 공정설비학과에서 시작됩니다.